안녕하세요. 보카이의 대낮게나 이야기. 오늘은 무인 동력 비행장치 드론 멀티콥터 4종 조정 자격증 한방에 끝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취미용 드론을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드론을 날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취미용 드론이라고 해서 아무라도 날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최대 이륙 중량이 250g을 초과하게 되면은 이렇게 무인 동력 비행장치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그 완구류 250g 이하짜리는 누구나 날리도 되겠습니다만 취미용으로 갖는 이런 드론들은 대부분 250g이 초과하게 됩니다. 무인 동력 비행장치 1종, 2종, 3종은 비행 경력이 있어야 하고 실기 시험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아마 학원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학원에 가면은 아마 학원비가 100만원 이상은 될 것으로 봅니다. 다행히 4종은 온라인 교육을 받고 평가만 합격하면은 수료증이 나옵니다. 그 수료증을 받고 누구나 드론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무인동력 비행장치 4종 하루 만에 온라인 교육 수료를 하는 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인동력 비행장치 멀티콥터 4종 교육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창에 교통안전공단 배움터라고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자, 교통안전공단 배움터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자, 불필요한 팝업창은 지우고요. 회원가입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일반 회원으로 가입합니다. 네, 이용약관 동의하고요. 개인정보 수집도 동의하고, 다음에 본인 인증을 해야 됩니다. 공인인증서, 휴대폰 인증, 아이핀 인증, 휴대폰 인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 동의하고 필요한 사항을 입력하고 인증번호를 받습니다. 휴대폰에서 인증번호가 오면은 여기에 기재를 하고 확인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었고요. 자, 아이디, 필요한 아이디 적으시고 중복 확인하시고 비밀번호, 이름, 필요한 정보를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하시면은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로그인 하셔가지고 메인 화면으로 가서 수강 신청을 합니다. 수강 신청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많은 교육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인동력 비행장치 4종, 드론, 멀티콥터, 제가 하고자 하는 이런 이 교육입니다. 자, 학습 시간은 총 6시간이고 수강료는 없습니다. 이 과정을 수강 신청 확인을 하면은 이제 수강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나의 강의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인동력 비행장치 4종 강의실이 여기 메뉴에 나타났습니다. 강의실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운전 중에 휴대전화, 영상 표시장치 이용하지 않겠다는 동의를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7개 과목이 있습니다. 7개 과목. 지금은 아직까지 무인동력장치 온라인 교육은 30일 이내에 학습을 다 해야 됩니다. 온라인 학습을 마치고 나면은 최종 평가를 하는데 10점 이상 받아야만이 수료가 됩니다. 여기 총 20문제가 출제되는데요. 14문제 이상 받아야 됩니다. 14문제 맞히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차근차근 잘 들으셔도 아마 70점 이상 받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미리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 70점 이상 받을 것이고, 꼭 안 되면은 컴퓨터를 켜놓고 검색을 해가면서, 기출문제를 검색해가면서 시험을 보시면은 쉽게 70점 이상 마칠 수 있습니다. 자, 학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학습 버튼을 누르면은 동영상으로 아주 쉽게 이해하기 위한 학습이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무인 동력 비행장치 항공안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건너뛰기가 안 됩니다. 반드시 이 과목을 다 영상을 시청하여야만이 다음 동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시험을 위해서도 영상을 봐야 되지만 드론을 날릴 때 기초적인 지식이 필요한 사항을 알기 위해서라도 꼭 영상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은 스마트폰에서 보셔도 됩니다. 컴퓨터에 보셔도 되고 스마트폰에 가서 이렇게 보셔도 시청을 할 수 있습니다. 7개 과목을 학습을 완료하고 나면은 평가를 해야 됩니다. 자, 평가를 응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 70점 이상 점수를 받지 못하면은 재응시가 가능합니다. 재응시는 몇 차례까지 재응시가 가능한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응시하기 전에 포털 사이트에서 무인동력 비행장치 4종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많은 기출문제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필요한 기출문제들을 이렇게 창에 몇 개를 띄워 놓습니다. 사실 문제들이 다 거의 중복되는 것이 있습니다만 간혹 하나씩 중복되지 않는 것을 위해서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이렇게 띄워놓고 시험은 20문제인데 60분간 치릅니다. 60분간, 20문제를 60분간 치르기 때문에 시험 한 문제 한 문제 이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쳐도, 검색을 해가지고 답을 작성해도 시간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에 이렇게 여러 개를 띄워놓고 모르는 시험 문제는 이렇게 찾아서 답을 도출하시든지 아니면은 포털 사이트에서 문제를 입력을 하면은 많은 문제들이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시험을 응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험 평가지는 이 포털 사이트 그 위에 창에 같이 뜨지는 않습니다. 시작 메뉴에 이렇게 아래 위로 뜨네요. 여기서 문제를 모르시는 문제가 나오면은 포털 사이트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봅니다. 찾아보시고 답이 확인이 되면은 다시 이 시험창에 가서 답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더 쉬운 방법은 모르는 문제의 지문을 포털 사이트에서 이렇게 입력을 하여서 검색을 해봅니다. 검색을 해보면 거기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지문을 검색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아서 정답지에 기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20문제를 모두 찾아보고 모르는 문제는 모두 찾아보고 이렇게 답을 기재를 하면은 아마 거의 100% 합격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모든 시험 문제를 풀었습니다. 모르는 문제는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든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답안지 제출을 하겠습니다. 예, 90점이네요. 예, 성적은 90점입니다. 합격 수로 했습니다. 이렇게 합격 수로를 했고 수료증을 인쇄를 해 보겠습니다. 나의 강의실에 가서 수료증 발급. 예. 교육 형태는 온라인이고 교육 결과는 수료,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육 수료증이 발급이 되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무인 동력 비행장치 4종 드론 무인 멀티콥터 교육 수료증을 획득했습니다. 교육 수료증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에는 야외에 나가서 오늘 구매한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